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비나리투어의 동티베트 여행 계획서입니다.
아, 네, 동티베트.
동양의 알프스로 떠나는 3박 5일 여정인데요, 이게 2025년 10월 16일 출발이더라고요. 어떤 점이 특별한지 한번 같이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습니다. 동티베트라면 역시 그 숨막히는 자연 경관이 유명하죠. 이 일정을 보면 3박 5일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핵심만 딱 보여주려는 의도가 보이네요. 특히 처음부터 no tip, no option, no shopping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그거 봤어요. 추가 비용 걱정 없이 그냥 여행 자체에만 집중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렇죠. 그 점을 딱 내세우고 있네요.
자, 그럼 첫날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일단 국적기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하네요.
네, 국적기 이용이네요.
그리고 성도에 도착하면 바로 호텔로 가는데 이게 론지몬트 서봉 호텔, 꽤 좋은 곳인데요.
네, 그렇죠. 첫날부터 편안하게 시작하려는 것 같아요. 특히 고산지대로 이동하기 전이니까요.
아, 맞아요. 본격적인 여행 전에 컨디션 조절하는 거 중요하죠.
네, 중요합니다. 단순히 그냥 좋은 비행기, 좋은 호텔 이게 아니라 여행자의 피로도를 처음부터 고려했다는 점. 그게 좀 인상 깊네요. 설계 단계부터요.
확실히 세심한데요.
네, 다음 날을 위한 준비인 셈이죠.
자, 그리고 둘째 날 드디어 동양의 알프스 쓰구냥산을 만납니다.
네, 핵심 일정 중 하나죠.
이게 보니까 18명 단체인데 버스는 33인승 리무진 버스를 쓴대요.
오, 꽤 넉넉하게 쓰네요.
네, 4시간 이동도 좀 편안하겠어요. 그렇죠?
네네, 이동이 편하겠네요.
쓰구냥산 쌍교구 여기가리 3200m가 넘는데 셔틀로 올라가서 제일 예쁜 구간만 걸어 내려오는 방식이래요.
오, 아, 그런 방식이군요.
네, 뭐 힘들면 다시 셔틀 타도 되고요.
여기서 주목할 점이 바로 그겁니다. 고산 트레킹인데 접근성을 확 높인 거죠.
아, 셔틀을 이용해서요?
네, 체력 부담을 줄이면서도 그 핵심적인 경관은 놓치지 않게 뭐랄까 좀 스마트한 방법이죠.
듣고 보니 그렇네요. 막 등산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도전해볼 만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녁 식사가 야크 바베큐, 이거 좀 독특한데요.
아, 야크 바베큐. 저 이거 처음 들어봐요. 진짜 특별한데요?
네, 그 지역 특색을 살린 아주 독특한 미식 경험이죠. 여행의 기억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아, 기대되는데요. 그리고 셋째 날은 진짜 그림 같은 풍경 속으로 들어가네요.
네, 셋째 날 일정이 아주 다채롭더라고요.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이라는 갑거장채. 여기 사진 보니까 진짜 예쁘던데요?
아, 갑거장채, 그 티베트 전통 가옥들이 아주 인상적인 곳이죠?
네. 그리고 가슴이 그냥 뻥 뚫리는 듯한 탑공초원.
네, 광활한 초원이죠.
또 사진작가들의 천국이라는 신도교 전망대까지. 와, 찍는 사진마다 그냥 작품이 된다는 말이 있던데.
하하, 그렇죠. 이날 일정이 동티베트가 가진 다양한 매력들을 정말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티베트 전통 가옥의 아름다움, 또 광활한 초원의 그 해방감, 그리고 신도교 전망대의 그 극적인 파노라마 view까지 시각적인 만족감을 정말 극대화하려는 그런 구성으로 보입니다.
정말 하이라이트라고 할 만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벌써 마지막 날이네요. 성도로 돌아와서 삼국지 팬이라면 좋아할 무후사, 그리고 옛거리를 재현했다는 금니거리를 둘러보고요.
네, 무후사. 네.
그리고 저녁 식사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삼겹살 무제한.
아, 삼겹살 무제한이 있군요.
네. 며칠 동안 현지식 먹다가 딱 만나는 삼겹살이라니. 이거 진짜 꿀맛이겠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한국인 여행객들 입맛을 고려한 배려겠죠. 낯선 음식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완전 센스 있는데요. 여기에 또 90분 전신 마사지까지. 피로를 그냥 싹 풀어준다니 완벽한 마무리 아닌가요?
네, 마지막 날 일정은 정말 여행 만족도를 높이려는 그런 세심한 장치들이 많이 보여요. 역사 유적지 구경하고 또 익숙하고 선호도 높은 식사, 삼겹살, 그리고 피로 풀어주는 마사지까지. 그러니까 현지 문화 체험이랑 여행자의 어떤 실질적인 편안함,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잘 맞추려고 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No tip, no option, no 쇼핑 이것도 그렇고.
네, 그런 원칙이랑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합쳐져서 이 여행 상품의 어떤 핵심적인 가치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편안하면서도 특별한 여행, 뭐 이런 거죠.
정리해보면 이 동티베트 여정은 편안함, 뭐 국적기, 좋은 숙소, 넓은 버스 이런 거요.
네, 기본적인 편안함.
거기에 야크 바베큐나 진짜 아름다운 풍경 같은 특별한 경험.
네, 특별한 경험?
그리고 삼겹살, 마사지, 또 투명한 비용 같은 여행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 이게 정말 잘 어울려진 것 같아요. 진짜 알찬 구성인데요.
맞습니다. 뭐랄까 모험과 휴식, 또 문화체험과 편의성, 이게 잘 조화된 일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요. 이 잘 짜인 일정표를 저희가 쭉 살펴봤잖아요.
네.
된다면 어떨까요? 이 계획표 너머에서 직접 마주하게 될 그 동티베트의 극적인 풍경 속에서 아니면 낯선 문화 속에서 당신의 마음을 가장 깊이 움직일 것 같은 그런 개인적인 순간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예상치 못한 순간이요.
네, 그쵸. 계획된 것 말고 우연히 마주치는 그런 순간들이요. 그게 또 여행의 묘미 아니겠습니까?